김서현, 한화 이글스의 강속구 투수는 프로 첫 승을 거둔 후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체 1순위로 지명된 20세의 이 투수는 이 획기적인 순간에 이르기까지 험난한 여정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8월 22일 대전구장 마운드에 섰을 때 그의 재능과 자신감이 유감없이 발휘되었습니다. 1대4로 뒤진 7회 초 롯데 자이언츠를 상대로 경기에 투입된 김서현은 왜 그가 큰 기대를 모았는지 빠르게 증명했습니다. 이 젊은 우완 투수는 단 9개의 공으로 타자를 범타 처리하며 최고 157km/h에 달하는 눈부신 직구와 타자를 헛스윙하게 만드는 예리한 슬라이더를 선보였습니다. 짧지만 압도적인 피칭이었고 스카우트와 팬들을 매료시킨 잠재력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운명의 장난인지 김서현의 타자들은 그 이닝의 하반에 뒤집기를 했고 4점을 뽑아 리드를 잡았습니다. 불펜진이 잘 막아내면서 이글스는 8대4로 승리했고 김서현은 프로 첫 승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54번째 등판 만에 거둔 쾌거라 더욱 의미가 컸습니다. 승리의 여운 속에서 김서현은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의 굽이진 길을 되돌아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작년 1군 데뷔했을 때 첫 세이브 했을 때보다 더 좋아요. 그는 첫 승까지의 긴 기다림에 대해 유머와 솔직함을 섞어가며 대답했습니다. 거의 10년은 걸릴 줄 알았어요. 그의 말은 이 순간 이전의 고군분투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김서현은 미래가 불확실한 채 2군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1군 캠프를 떠났지만 투구 메커니즘 문제와 일관성 없는 제구로 1군과 2군을 오갔습니다. 성장통은 뚜렷했고 김서현은 때로는 공을 더 정확히 던지기 위해 구속을 낮추는 시도를 하는 등 힘겨워 보였습니다. 160km/h 강속구로 타자를 떨게 했던 신인 시즌의 압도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러나 볼넷이 쌓이고 이닝이 더 힘겨워지면서 김서현은 해답을 찾아 2군으로 돌아갔습니다. 실망감은 뚜렷했고 이 젊은 투수가 긴 조정기를 겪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새로 부임한 김경문 감독이라는 구원 투수가 나타났습니다. 6월 초에 지휘봉을 잡은 베테랑 사령탑은 힘겨워하는 투수에게서 특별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김서현을 대전으로 불러 식사를 하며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었고 흔들린 자신감을 회복시키고자 했습니다. 작은 제스처였지만 감독이 유망주의 재능을 믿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새 투수코치 양상문이 지도 아래 김서현은 더 중요한 순간에 기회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7월 11일 키움전에서 로니 도슨에게 끝내기 2루타를 맞는 등 험로가 있었지만 코치들은 변함없는 지지를 보냈습니다. 양 코치는 그 뼈아픈 패배 후 고개 숙이지 마라 고 말했고 이 단순한 메시지는 젊은 투수의 마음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김서현의 성장은 눈부셨습니다. 그의 직구 구속은 150km/h 중반에서 후반대로 다시 올라갔고 슬라이더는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를 괴롭혔던 투구 메커니즘의 불일치는 점차 매끄러워졌고 제구는 여전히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눈에 띄는 약점이 아니었습니다. 김서현은 자신의 입지를 찾았고 결과는 그 자체로 말해주었습니다. 시즌 후반, 김서현은 이글스 불펜의 핵심 역할로 떠올랐습니다. 35 3분의 1이닝에 걸친 34경기에서 그는 1승 1패 9홀드, 3.31의 깔끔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상대 타자들은 그를 상대로 겨우 192의 타율을 기록했는데 이는 그의 파워풀한 구종조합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글스가 그를 지명했을 때 그려보았던 모습이었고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매력적인 활약이었습니다. 김서현에게 있어 첫 승리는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 커리어의 가장 어두운 순간을 견뎌낸 그의 노력과 인내에 대한 보상이었습니다. 중간계투로서 승리를 거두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줄 알았어요. 그런데 1년 반 만에 해냈으니 제가 겪은 모든 일에 대해 마침내 보상받는 기분이에요. 시련과 역경은 김서현의 기량을 다듬었을 뿐만 아니라 멘탈 게임도 강화시켰습니다. 사람들이 제가 작년보다 훨씬 행복해 보인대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을 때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해요. 그렇게 할수록 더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이는 큰 기대를 안고 있던 젊은이에게 값진 교훈이었습니다. 작년부터 계속 뜻대로 되지 않아서 정신적으로 지쳤어요. 빨리 고치고 싶었는데 제 뜻대로 되지 않았죠. 그런데 감독님과 코치님이 그냥 편하게 하라고 하신 뒤로 모든 게 맞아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모로 김서현의 여정은 야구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실패와 회복력, 그리고 더 나은 날이 올 거라는 굳건한 믿음의 게임이죠. 매번의 좌절로 그는 자신과 기량에 대해 조금씩 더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얻은 자신감과 마운드 위에서의 압도적인 원투펀치로 무장한 채 유망한 커리어의 다음 장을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신감이 커질수록 제 슬라이더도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하던 와인드업 투구 폼을 계속 고수하고 있죠. 두 자릿수 홀드까지 단 하나 남았어요. 그게 제 다음 목표예요. 거기 도달하고 시즌을 강하게 마무리하는 거죠. 한화 이글스와 팬들에게 김서현의 등장은 희망의 등불이자 더 밝은 내일이 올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유망주는 항상 많지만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 게임에서 김서현의 역경 극복은 우리가 애초에 이 스포츠를 사랑하게 된 이유를 상기시켜줍니다. 잠재력이 실현되는 약속, 어린 재능이 우리 눈앞에서 꽃피우는 짜릿함이죠.
그리고 김서현이 프로 첫 승리의 달콤한 맛을 음미하는 지금, 우리는 야구가 근본적으로 인내의 게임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폭풍우를 견디고 실패로부터 배우며 언제나 가능성의 힘을 믿는 것. 김서현은 재능, 결단력, 그리고 게임에 대한 전염성 있는 즐거움으로 이 스포츠를 특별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구현합니다. 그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이것뿐입니다. 젊은이여, 계속 플레이하라, 계속해서. 김서현 선수의 첫 승리 스토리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한 선수의 성장 과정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삶에서 맞닥뜨리는 역경과 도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김서현 선수가 겪은 시련은 누구나 relate할 수 있을 거예요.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압박감, 자신감의 하락, 목표를 향한 험난한 길. 하지만 김서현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는 계속해서 자신을 믿고 코치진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죠. 그 결과 우리는 마운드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열정적으로 공을 던지는 김서현 선수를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의 눈부신 성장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노력하면 언젠가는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을, 과정의 고통을 이겨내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요. 김서현 선수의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과정의 중요성이에요. 그는 단기간의 성과에 연연하기보다는 꾸준히 자신의 기량과 멘탈을 다지는 데 집중했어요. 작은 변화와 성취들이 모여 큰 결실을 맺은 거죠. 이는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이에요. 목표를 향해 달려가되 과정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해요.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경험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된답니다. 김서현 선수처럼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잊지 말아야 해요. 힘든 시기일수록 낙관적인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작은 행복을 느끼려 노력하고 주변의 좋은 에너지에 귀 기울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김서현 선수의 첫승 소식을 듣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의 인터뷰에서 진심이 느껴졌죠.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자신감을 되찾은 모습이 저에게도 큰 울림을 줬습니다. 프로스포츠 선수로서의 삶이 결코 쉽지만은 않겠지만 김서현 선수처럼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노력으로 언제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앞으로도 김서현 선수의 활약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